여러분들 진짜로 중국인으로 오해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강의가 좋다 싶으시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이 평소에 잘 접해보지 못하셨을 것 같은 그런 표현들, 하지만 중국인들이 너무나 많이 사용하는 그런 표현들을 준비해 왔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 오늘은 이런 거예요. 한국어로 하면 나 먼저 갈게, 안녕, 나 먼저 갈게. 그러면 그냥 再见再见我先走了我先走了 요렇게 많이 사용하죠. 물론 我先走了 한다고 해서 틀린 건 절대 아닙니다. 한 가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강의하는 요런 내용 있죠. 예를 들면 지난 시간에 제가 当然이란 단어를 쓰지 않습니다 라고 말을 했는데, 그건 안 쓴다라는 그런 극단적인 이야기가 아닙니다. 어떤 사람은 중국인이 사용하는 걸 사용하고 어떤 사람은 그냥 책에 나와 있는 걸 사용할 때 두 사람의 실력은 좀 차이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컨텐츠는 그런 거예요. 저희 친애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중국어 한마디를 사용하시더라도 진짜 중국인이 쓰는 표현을 사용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서 제가 当然은 쓰지 않습니다. 예를 들면 真的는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씀을 드리는 거지, 그것들을 쓴다고 해서 틀린 건 절대 아닙니다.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我先走了 이걸 안 쓴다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거보다 더 중국인 같은 중국인이 사용하는 표현이 있다.
오, 씨.
오늘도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되냐? 안녕, 나 먼저 갈게. 중국인들은 바로 요렇게 말합니다. 그걸 바로 我先撤了，我先撤了。撤라는 단어는 원래는 철수하다, 제거하다, 폐기하다 뭐 요런 의미가 있어요. 근데 그냥 기본적으로 我先撤了，我先撤了 이렇게 말하면 나 먼저 갈게, 요렇게 많이 사용이 됩니다.
不要，一会儿我们去吃个饭，我们就先撤了。一会儿我们去吃个饭，我们就先撤了。一会儿我们去吃个饭，我们就先撤了。
좀 특별하죠. 근데 여러분들 한번 사용해 보세요. 중국 친구들하고 빠이빠이 인사할 때 我先走了 이렇게 해도 되지만 我先撤了，我先撤了 이렇게 쓰면 훨씬 더 중국인스러워진다는 거 명심하시고. 저는 저희 집 옆에 가면 택배를 맡겨놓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아침 일찍 택배를 찾으러 가는 길입니다. 이 중에 하나 있을 것 같은데. 我要取我家那个快递。
嗯，
那个什么，上面写着那个昨天到，可是还没送过来。
哪个快递公司的？
那个公司，哪个快递公司？
您是哪栋楼的？
我看看，609。
609的，昨天的应该送完了呀。
送完了是吗？
对呀。
我没写错我的地址，它怎么上面显示607呢？
607是我这儿，我这儿的地址是607。
是吧？我叫文光一，小小的那个一个箱子，
嗯。下午这件不是送了吗？
确实没送过来。
家里没收到是吧？
对。 여기에는 지금 받았다고 쓰여 있는데
昨天是19号，
昨天不是20吗？
昨天20。
对，
是，您是几单元来着？
2单元602，对，那行吧，
602单元602。一会儿我叫人过去看一下啊。啊，一会儿他马上过来了，快点。
那行，啊行，我先撤了啊，好，谢谢啊，我先撤了啊，好，谢谢啊，我先撤了啊，好，谢谢啊。
哎，好嘞，快点。哎，好嘞，哎，好嘞。
오늘 가르쳐드리고 싶었던 첫 번째 중국인의 표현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여기서 끝나지 않는 거 아시죠? 제가 또 나름대로 열심히 준비해 오지 않겠습니까? 네, 박수 한번 쳐주세요.
헛소리 하지 마, 임마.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나름대로 준비해 왔어요. 오늘은 그럼 또 요런 거. 어쨌든 제가 이왕에 지금 누군가를 떠날 때, 어떤 자리에서 떠날 때 쓰는 표현, 先撤를 사용했기 때문에 비슷한 형태, 비슷한 상황에서 쓸 수 있는 다양한 형태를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가 요런 멋진 표현이 있어요. 근데 이거는 조금 나보다 높은 사람과 같이 있을 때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쓰는 표현. 방금 전에 我先撤了 이건 거의 동급인 사람, 친구 아니면 뭐 비슷비슷한 그런 레벨에 있는 사람끼리 쓸 때 我先撤了,我先撤了 이렇게 쓰는 거고요. 나보다 높은 사람, 나보다 뭐 직장 상사가 됐든 나이가 많은 분하고 같이 있다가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는 我先失陪一下,我先失陪一下.失陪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失라는 건 잃어버리다라는 단어고요. 陪라는 단어는 아시겠지만 함께 해준다 요런 말이야. 그러면 失陪라는 형태는 뭡니까? 함께하는 이 시간을 잃어버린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은 함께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我先失陪一下,我先失陪一下. 술자리에서 같이 술을 마시다가 전화를 받은 거죠. 근데 집안에 갑자기 집에 급한 일이 생겼습니다. 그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사장님, 제가 집에 급한 일이 생겨서 먼저 가봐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말하실 때는 老板,我家里有事儿.老板,我家里有事儿，我先失陪一下.我先失陪一下. 이렇게 말하면 진짜 진짜 중국어 잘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失陪一下.
不好意思，失陪一下。
啊，好。
不好意思，失陪一下。
啊，好。
不好意思，失陪一下。
啊，好。
마지막으로 하나 더 역시 좀 수준이 있는 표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그게 바로 뭐냐면 告辞,告辞. 여러분, 辞라는 단어는 이별하다라는 단어입니다. 근데 告辞 그러면 이별을 고하다 이런 표현이에요.
那我就告辞了，再见。那我就告辞了，再见。那我就告辞了，再见。
역시 이것도 마찬가지 나보다 좀 높은 사람한테 쓰는 말입니다. 제가 이걸 어디서 봤냐면 엽문이라는 영화 혹시 보셨나요? 엽문, 叶问,叶问. 견자단이 그 배역을 했었죠. 엄청 흥행했어요, 중국에서. 제가叶问이라는 영화를 정확히 19번 봤습니다.
놀랬어?
19번. 제가 왜 봤냐면 이 영화는 제가 개인적으로 추천을 좀 해드리는 거예요. 혹시 그 중국인의 멋진, 특히 남자분들에게 추천합니다. 그 엽문의 견자단의 목소리를 좀 따라하시면
叶问，你还真怕老婆？
这个世上没有怕老婆的男人，只有尊重老婆的男人。
어우, 기가 막혀요. 근데 어쨌든 그 영화 안에도 告辞,告辞라는 표현이 나와요. 어떤 사부가, 류사부라는 사람이 엽문한테 떠날 때, 인사할 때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라고 말할 때 아주 간단하고 멋있게 告辞,告辞라고 하고 떠나죠.
多谢赐教，获益良多，获益良多。
彼此彼此。
告辞，告辞，告辞。
이렇게 오늘 저희 세 가지 배웠습니다. 세 가지 뭐였죠? 나 갈게, 먼저 갈게. 그러면 我先撤了,我先撤了. 두 번째, 저는 먼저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我先失陪一下,我先失陪一下. 마지막 세 번째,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告辞,告辞. 요렇게. 네. 그럼 또 여러분들한테도 저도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제가 여러분들이 편하다고 생각하니까 편한 인사법 我先撤了，拜拜，我先撤了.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래도 되고 아니면 여러분들에게 告辞,告辞 이렇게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저희 강의 열심히 들어주시는 분들 댓글도 많이 남겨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강의가 좋다라고 칭찬해 주시는 분들도 많아서 너무 감사하고요. 힘이 납니다. 네. 제가 여러분들한테 중국어를 전달하는데 도움이 되시는지 안 되시는지는 사실상은 좋아요와 혹은 댓글로만 확인이 가능해요. 그래서 너무 뻔한 이야기인가요?
티 나냐?
네, 너무 뻔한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laughs> 이야기를 하긴 해야 되겠지만 그래도 어쨌든 여러분들이 강의가 좋다 싶으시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제가 다 열심히 강의 준비해서 여러분들 진짜로 중국인으로 오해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건강 잘 지키세요. 감사합니다. 再见，告辞，告辞。